어린 시절을 함께한 나, 만식, 그리고 철수는 늘 붙어 다니며 사고를 일으켜 삼총사라 불리던 절친한 친구들이었습니다. 마치 가족 같은 우리 셋은 수많은 추억을 공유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죠. 그런데 어느새 세월이 흘러 삼총사 중에서 가장 먼저 만식이 결혼을 앞두게 되었고 그 소식을 들은 우리 셋은 어린 적 추억을 떠올리며 마지막으로 어릴 때처럼 일탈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만식의 결혼식을 한 달 앞두고 우리 셋은 총각 파티를 위해 경주의 바닷가로 떠나기로 했습니다. 계획은 완벽했죠. 금요일에 출발해서 첫날은 바베큐 파티, 둘째 날은 경주 시내에서 나이트클럽이나 주점을 방문하는 이박 삼일의 일정이었습니다. 우리는 펜션에 도착하자마자 설레는 마음으로 짐을 내리고 바베큐 파티 준비에 나섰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검정색 그랜저 한 대가 펜션 주차장에 들어왔고 우리는 본능적으로 그쪽을 쳐다보았죠. 주차를 마친 그랜저의 문이 열리고 먼저 내려온 사람을 본 순간 우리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차에서 내린 사람들은 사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세련되고 매력적인 여성 세 명이었거든요. 처음엔 누군가의 어머니나 누나쯤이 아닐까 생각했지만 가까이서 보니 그저 매력적인 아줌마가 아니라 몸매며 스타일이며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분들이었습니다. 머리는 자연스럽게 빗어넘긴 웨이브 스타일, 작은 액세서리들로 포인트를 준 옷차림에서 멋스러움이 묻어났습니다. 철수는 흥미로운 표정으로 어라, 이게 무슨 운명이야? 우리도 셋인데 저쪽도 셋이네 라며 말을 꺼냈고 나와 만식은 어이없다는 듯 웃음을 터뜨렸죠. 이 아줌마들도 우리가 쳐다보는 걸 느꼈는지 미소를 지으며 서로 귓속말을 주고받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다 한 명이 고개를 돌려 우리를 슬쩍 쳐다보며 웃음을 터뜨리는 바람에 우리는 순간 당황해 얼른 시선을 돌리기도 했죠. 트렁크에서 큰 짐들을 하나둘 꺼내는 모습에 철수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 무거우시면 도와드릴까요? 라며 그들에게 다가갔죠. 예상치 못한 만남에 흥미진진했던 우리 셋은 이들과 어떤 이야기를 나누게 될지 기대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펜션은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었는데 가장 마음에 들었던 곳은 실내외 바베큐장이었습니다. 저희는 야외 바베큐장에서 소주 한잔하며 바람을 만끽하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폭우가 쏟아지면서 급하게 실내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문제는 근처에서 바베큐를 즐기던 그녀들도 비를 피하지 못하고 처마 밑에서 비를 피해 서성이고 있더군요. 이때 철수가 술에 취해 돕고 싶다며 그녀들에게 다가가더니 우리와 자리를 합쳐서 함께 즐기는 게 어떠냐고 제안했죠. 그녀들도 급하게 술과 고기를 챙겨와서 우리의 테이블과 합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들은 세 명이었고 우리와 딱 맞아떨어졌죠. 철수가 장난스럽게 우리가 세 명이고 저쪽도 세 명이라 운명인 것 같지 않냐고 말하는데 한 분이 철수에게 혹시 선수 아니냐고 물으며 모두 웃음이 터졌습니다. 술잔이 오가며 서로를 소개하는데 그녀들은 모두 사십 대 초반이고 그중 한 명은 이혼한 지 얼마 안 되었다고 하더군요. 나머지 두 분은 말이 없었지만 그저 분위기에 젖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약간 어색한 기류가 살짝 있었지만 술잔을 주고받으며 자연스레 말문이 터졌습니다. 사십 대 초반의 그녀들은 우리와 나이 차이가 있음에도 놀라울 정도로 코드가 잘 맞았습니다. 저희 셋과 그녀들 셋, 마치 오랜 친구들처럼 대화를 나누면서 서로 웃고 농담도 주고받게 되었죠. 철수가 우리는 이래봬도 어릴 때부터 삼총사로 유명했다며 추억 이야기를 꺼내자 그녀들은 궁금해하며 자세히 물어봤습니다. 삼총사가 어렸을 때 함께했던 장난이나 웃긴 에피소드를 이야기하며 모두 웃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녀들도 저마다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한 분은 최근 이혼을 하고 다른 두 분도 서로 어린 시절부터 알고 지낸 친구 사이라고 하며 각자 삶의 이야기와 함께 자연스럽게 추억을 회상하듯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어색함은 사라지고 서로의 이름을 부르며 친근하게 농담을 주고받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녀들은 우리를 칭찬하며 이렇게 젊고 재밌는 친구들 만날 줄 몰랐다며 웃었고 분위기는 점점 더 편안해졌습니다. 저는 필름이 끊길 때까지 술을 마셨고 다음날 눈을 떠보니 전날 이혼했다고 했던 분과 함께 방에 있더군요. 그 순간 머리가 아팠지만 어쩐지 기분이 나쁘지 않았고 자연스레 그녀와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후 그녀는 어제 정말 재미있었다며 오늘도 함께할 수 있겠냐고 묻더군요. 우리는 고민할 것도 없이 흔쾌히 승낙했고 저녁 칠 시가 되어 어제처럼 바베큐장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한참 동안 술을 마시며 떠들고 웃다가 전날 철수에게 선수 아니냐고 물었던 분이 오더니 옆에 앉아도 되냐고 물었고 안 될 게 뭐 있냐며 허락해줬습니다. 저희는 가위바위보를 해서 진 사람이 소원을 들어주기로 했고 이번엔 제가 이겨 자연스럽게 방으로 이동해 함께 시간을 보냈죠. 어색할 줄 알았던 만남이었지만 끝내 서로 좋은 추억을 만들며 뜻깊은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 살 미혼남인데 최근에 열 살 연상의 여자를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바로 경주 여행에서 만난 돌식녀였어요. 처음엔 그저 가볍게 만나는 누나로 생각했었죠. 그때 당시 썸을 타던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그녀에게 크게 신경 쓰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썸은 단지 호감만 있었을 뿐 점점 성격적으로나 다른 면에서 맞지 않는다고 느껴졌고 결국 자연스럽게 끝났죠. 그러다 우연히 그녀의 노트북을 포맷해주게 되면서 더 가까워졌어요. 그 일을 계기로 연락도 자주 하게 되었고 덕분에 저희는 점점 더 친해졌죠. 이후로 영화도 보고 밥도 먹고 술 한잔하며 여러 번 데이트도 했어요. 어느 날 제가 그녀의 머리를 푼 모습이 예쁘다고 하자 다음 만남엔 일부러 머리를 풀고 나오더군요. 집에 들어가면 꼭 도착했다고 연락하라고 하고 마치 연인처럼 자연스럽게 애교도 부리고 사랑한다는 말도 자주 주고받았죠. 그런데 한 번은 데이트 장소에서 갑자기 다음에 여자친구 생기면 여기 데려와봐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그래서 바로 말했죠. 우리 정식으로 만나기로 한 거 아니었어? 그런데 그녀는 우리가 평생 갈 수는 없잖아. 너도 또래 여자를 만나 장가가야지라며 은근히 선을 긋는 듯한 말을 했습니다. 그동안은 평범한 연인처럼 잘 지내왔기에 당황스러웠고 지금은 그녀의 진심이 무엇인지 혼란스러워요. 저도 이제는 그녀를 진심으로 좋아하게 되었고 미래가 어떻게 되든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진심으로 잘 맞는다면 결혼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같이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그녀의 마지막 말이 자꾸만 머릿속을 떠나지 않네요. 나보다 더 좋은 여자 만나야지라고 억지로 웃으며 하던 그 말이 너무나도 아프게 다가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계속 만남을 이어가도 될지 아니면 이쯤에서 그만둬야 하는지.